지금 시간 새벽 5시입니다. 정말 일찍 일어나는 바람에 시간이 좀 남아서 아침밥도 좀 먹고 이 팩을 간단히 하고 화장을 좀 잘 먹게 하려고 합니다. 오늘 호텔에 가면 해야 될 업무는 단체건이 어제 체크인을 했기 때문에 하시는 분께서 키를 한 번에 수거해서 저희 쪽에 주시면 저희는 체크아웃 안 된 방이 있는지 없는지 먼저 확인을 해야 하고, 그룹 쪽에서 객실에 미리 세팅해 놓은 어메니티가 있어요. 그 어메니티는 실질적으로 투숙하시는 분들이 갖는 게 아니라 다시 수거를 해 나가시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수거 장면까지 저희가 책임을 지고 수거가 된 걸 확인 후에 객실 정비하고 다음 고객님들한테 객실을 판매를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월말이 가까워졌기 때문에 월말 정리도 한번 사전으로 프리뷰를 한번 해야 합니다. 아침에 근무를 하면 제 시간이 정말 많아지거든요. 하루가 진짜 많이 길어지는데 단점은 업무가 정말 많아요. 그래서 보통 OT라고 하죠. 오버타임이라고 OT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 그치만 전 그래도 아침조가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오늘은 아침조, 아침 7시까지 출근을 해야 합니다. 오늘의 아침 메뉴는 블루베리 베이글, 건강 쉐이크, 직접 내려먹는 드립커피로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보니의 쿠킹 클래스. 팩이 굳어가고 있어요.
일찍 일어나니까 피곤하긴 합니다. 벌써 눈이 감기는 것 같아요. 내 차는 어딨지? 내가 어디다 차를 세웠지? 아무튼 오늘도 즐거운 하루를 만들어 봅시다. 호텔에 순삭 도착.
빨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체크아웃이요? 네, 체크아웃 도와드릴게요. 객실료도 603호로 옮겨서 같이 결제해드릴까요?
네네네네. 알 수 있을까요?
30만 8천 원, 2,000원은 따로 결제하시는 건가요? 두 배 세트 추가하신 거.
네네, 네네.
고객님, 이거 거래정지 카드로 뜨는데, 네, 다시 해볼까요?
아, 이게요? 네.
네, 거래정지 카드로 뜨는데.
그래요?
네, 완료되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근데 너무 바쁘네. 4, 7, 4, 5, 6, 7, 4, 5, 6, 7, 7, 4, 7, 4, 5, 4, 5, 6, 5. 이렇게 단체 키 하나 끝. 성공. 면접을 끝. 이제 루밍을 만들어야 합니다. 아, 시계도 안 차고 왔어. 스파르타식으로 빨리 끝내야 돼요. 출근하자마자 제가 너무 여유를 부렸더니 시간이 없습니다. 아, 시계를 안 차고 왔어. 이 시계 줘봐.
안 돼요.
아, 이따 차고 줄게.
안 돼요.
아.
시계 찾았습니다. 키 좀 만들어줘. 키. 44 446. 저희는 사우나 시설이 있는데 가끔 키가 안 열리면 제가 가서 열어줍니다. 싹 다시 프런트로 가서 얼른 단체권을 정리해야 합니다. 이상 일어나야 돼. 와, 바쁜 체크아웃이 끝나고 이제 나머지 서류 정리를 해야 합니다. 어머, 머리 봐봐. 지금 저는 <laughs> 오늘 또 <laughs> 자꾸 이다탱이랑 일을 하는데 자꾸 카메라만 들이대면 이쁜 척합니다.
<laughs> 근데 진짜 이거 어플 뭐예요?
어플 아니야, 일반 카메라야.
어플이잖아요.
넌 편집이야, 이 자식.
안녕하세요.
<laughs> 나 너 때문에 투턱 생겼어. <laughs> 아, 자꾸 투턱이 생기냐. 이게 다 나이살입니다.
저도 여기
후보 2위.
오늘 저희가 들어올 객실은
계속해봐.
오늘 들어올 객실 지금 오늘 저희는 <laughs> 2건이 들어와서 지금 단체 키를 아침부터 만들었는데 이거야 오늘 2배는 될 거예요.
맞습니다.
맞죠, 지니?
오늘 단체만 121방이 들어옵니다.
객실 키가
어머, 소름이 여기까지.
레스토랑 메인 레스토랑
이렇게 장면 탁 올려가지고 이렇게.
얘가 계속.
오늘은 일주일에 한 번 만나는 남자친구를 위해서 저녁을 준비해볼까 합니다. 메밀국수로 하겠습니다. 메밀국수. 처음에 물을 갈아야겠죠?
그리고 메밀을 삶고 얼음에 쫄깃하게 만들어서 쪽파를 넣고 메밀국수 장국을 넣고 쫄보다는 메밀국수 장국을 선택을 했어요. 오랜만에 요리를 또 해봅니다. 눈 다 불었겠다.
이 국물은 어떻게 한 거야?
내가 한 거 아니지만 내가 한 거 같은 요리.
음,
보다.
음, 맛있다.